육 번도 보겠습니다. 우리 육 번 한번 봅시다. 육 번 첫 번째 문장에 아예 빈칸으로 뚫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이 사- 사실 주제문이었을 것 같아. 우리 첫 번째 문장은 좀 제외하고 그 다음 문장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In the last few decades 해서 지난 몇, 어, 수십 년 동안에 어, many, many라고만 나왔지만 사실 many cities일 거야. 많은 도시들은요, have worked. 많은 일을 해왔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reduce to 부정사 나왔고요. 뭔가 pollution, 뭔가 도, 그 공해 유발하는 것을 막으려고. 그리고 create to 부정사, to 부정사 병렬입니다. Create appealing modern space. 뭔가 현대적인 공간은 어떤 현대적인 공간이야? 매력적인 현대적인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대. 어떻게 하면 pollution을 reduce하고 modern space를 어, 만들 수 있을까? 방법이 by ing로 나와 있죠. Restricting polluting vehicle 해서 뭔가 그 약간 오염 같은 거 배출하는 그런 vehicle 같은 경우 차, 어, 차량을 제한을 하고요. 그 다음에 encouraging 뭐는 또 장려했어. 에너지 효율적인 빌딩은 장려하고요. 그 다음에 나무도 많이 심었죠. 이렇게 많은 도시가 뭔가 환경에 좋은 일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이천이십 년을 갔더니 another impetus for change. change. 이 어떤 변화에 impetus 하면은 원동력, 자극이죠. 또 다른 원동력, 자극은요. 변화의 자극이 어디서 왔냐? Came in the form of COVID. 어, 어, 쳐다도 보기 싫은 이 코로나의 어떤 형태가 오면서 이 도시의 변화에 또 하나의 원동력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which saw 우리는 보았습니다. 무엇을 보았냐? 얘 오형식이거든. Retail center가 비는 거 보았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소매점에 우리가 뭐 사러 잘 안 갔었잖아. 집에만 있었고. 그 다음에 비즈니스 회사들은요. Send workers home. 집에서 재택근무하도록 장려했고요. 또, 또 some. 어떤 사람들은요. Questions whether. 이 뭐뭐인지 아닌지에 대한 의문을 또 제기하기도 했죠. 목적어, 목적격 보어 계속 이렇게 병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 뭐라 어떠한 부분에서 지금 우리한테 의문을 제기했었냐? 이 복잡한 city가 safe environment가 맞습니까? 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곳이 우리에게 안전한 환경이 맞을까요? 코로나 사태로 사실 붐비는 곳 안 가게 됐었잖아. 그쵸? 그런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죠.
앞에서 지금 두 가지 얘기하고 있었어. 첫 번째는 공해 유발하는 거 막으려고 다양한 시도를 했던 도시들. 두 번째는 코로나가 닥치면서, 코로나가 오면서 또 도시는 또 새롭게 변화의 원동력을 받게 됐죠. 근데 그러나 중요한 거는 cities, 도시는요, have responded to에서 뭐뭐에 반응을 해왔습니다. 대응을 해왔습니다. 지금도 지- 어떤 상황이니? changing circumstance 하면 현재 분사가 뒤에 있는 명사 꾸며주죠. 이렇게 변화하는 환경에 지금까지 아주 잘 대응을 해왔다라는 거야. 무수히 많은 변화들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도시는 잘 변화를 해왔어요 라고 하면서 through first kingdom of Mesopotamia, 메소포타미아의 첫 번째 왕국, 그 다음에 global expansion, 어, 뭐 세계적으로 팽창했었고요. 또 뭐도 있었어? 산업혁명을 통해서 거치면서 they have worked, they는 그렇지. 어떤 도시들이겠죠. 앞에는 이 kingdoms를 받아놨다고 해도 되고요. 이러한 왕국은요, 도시는요, 계속 그래, 왕국보다는 도시라고 가는 게 좀 더 낫겠어. 음. 도시는 have evolved, 계속 진화를 해왔죠. 그렇죠. 그러면서 to remain at the heart of politics, economics and culture 해서 뭔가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the history of the world, 그 세계의 역사는요, is very much a history of great cities에서 위대한 도시의 역사이면서 whatever future we build, 우리가 어떤 미래를 건설하든지 간에 이러한 사이트는요, 어떤 사이트야? Trade, Creativity and Transformation, 이런 교역, 창의성, 변, 변혁의 이러한 장소는요, are likely to be at the heart of it. 그것의 중심부에 있을 겁니다. 해서 항상 도시는 지금까지 잘 대응을 해왔고 어떠한 변화의 상황에서도 꿋꿋이 잘 살아남아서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로 남아 있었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빈칸의 답에 대한 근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빈칸은 우리 아직 보지 않았으니까 우리 선지 분석하면서 한번 다시 볼게요. 주어가 cities였어. 도시는 keep causing cultural conflict, 문화적 갈등을 초래한다. 아니죠. 문화 갈등 얘기하지 않았고요. 삼 번 한번 볼게요. Attract people. 그래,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모을 수 있어. 근데 있잖아. From all walk of life 하면은 각계각층의 사람들이야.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다 끌어모았다. 이것도 언급되지 않은 것 같고. 사 번 역할을 합니다. 엔진의 역할. 엔진 괜찮죠? 근데 economic development, 사실 경제 얘기만 하지 않았고 경제, 정치, 문화 얘기 다 했죠. 이것도 X. 오 번 변화한다. 괜찮아. 변화하죠. 하지만 시민들의 요구에 따라 변화한다. 그렇지. 꼭 시민의 변화에 따라, 시민들의 요구에 따라 변화한다라는 내용은 아니었죠. 그래서 답은 이 번. 계속 계속 뭐 한다? 발전을 해왔다. 스스로를 재창조해왔다. 스스로를 재창조해왔다라는 이 부분이 결국 어리하고 같은 말이냐? 대응을 해왔다라는 부분이죠. 변화하는 상황에 잘 대응을 해왔다. 이 부분하고 정확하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육 번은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